자, 이번에는 또 used to하고 would를 배울 텐데, 자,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는 거야. Used to 동사 원형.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 원래 use는 사용하다죠. 사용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 뭐뭐 하곤 했다. 근데 과거에 다시 한번 이렇게 적으세요. 뭐뭐 하곤 했다. 꼭 과거야. 현재는 안 돼요. 현재 쓰고 싶어가지고 현재 used to 이렇게 쓴다? 이런 거는 없다. 무조건 이거는 과거의 의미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랑 똑같은 의미로 would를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would의 해석이 굉장히 많다. 그지? will의 과거도 있고 would you 뭔가를 요청할 때 뭐뭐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사용되는 would도 있고 또 여기에서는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석되는 would도 있고. 자, 그래서 예문을 보면 자, I went swimming, go ing 쓰면 뭐뭐 하러 가다. 나는 수영하러 갔었다. 매일 아침에 이전에는. 그러나 I don't go swimming anymore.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 아닌 나는 더 이상은 수영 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과거에 뭐뭐 하곤 했던 거죠. 그래서 이거를 I used to go swimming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수영을 가곤 했다. 근데 used to 대신에 would를 써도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과거에 있었던 행위가 아닌 상태를 나타낼 때는 would를 쓸 수 없다. 상태. 그 의미가 뭐냐면 Ben had a car before. 이전에는 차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he sold it. 그는 그것을 팔았다. 근데 이거는 행위가 아니잖아. 상태잖아. 그지? 차를 운전하다는 행위야. 그런데 차를 가지고 있다는 행동이 아니라 그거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would를 쓸 수 없다. 그러니까 Ben used to have a car. Ben은 차를 가지고 있곤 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would를 쓸 수는 없다는 거야. 이런 거는 암기를 할 수밖에 없는 문법이긴 해요. 자, 이제 문제 풀이 갑니다. 자, used to나 would를 이용하여 자, 여기는 there used to be a tree in the park. 공원에 나무가 있곤 했다. 이건 근데 상태이기 때문에 꼭 used to를 써야 돼. 행위가 아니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he, 그는 검은 머리였죠. 어두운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곤 했다. 그럼 would 될까? 이것도 상태이기 때문에 he used to have dark hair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그러니까 요것도 상태. 그러니까 상태가 아닌지 인지 따져가지고 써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은 자, 여기에 들어가는 동사랑 알맞은 조동사 골라서 자, 그들은 10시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그러니까 they have to work until 10 o'clock. 근데 여기서 will have to 대신에 뭘 써도 된다 그랬어요? 그냥 must를 쓰거나 have to를 써도 크게 상관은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they must work 이렇게 쓰고 해도 돼요. 나는 9시에 잠자리에 들곤 했다. Go to bed. 자, 뭐뭐 하곤 했다는 뭐였어? 바로 이 챕터에서 배웠던 used to를 사용하면 되겠죠? I used to go to bed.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 3번까지만 힌트 줄까? 뭐뭐 하지 않는 게 낫다. Had, 뭐뭐 하는 게 낫다는 had better였어. 그럼 뭐뭐 하지 않는 게 낫다는 had better not 이었죠? 쓰는 건 여러분이 쓰세요.